케이지 모빌리티의 전통과 미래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바이퓨얼 SUV 토레스. 잠깐, 그 전에 바이퓨얼 시스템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갈까요? 바이퓨얼이란 기존 내연기관에 엘피지 시스템을 추가 장착한 모델로 엘피지와 가솔린 두 개의 연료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솔린의 주유 편의와 고출력의 퍼포먼스, 엘피지 운행 경제성과 친환경성, 기존 엘피지 차량의 단점은 보완, 장점은 극대화한 시스템입니다. 바이퓨얼은 엘피지 인젝터, 전자식 기화기, 엘피지 이씨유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솔린, 엘피지 명확하게 구분되는 주입구와 엘피지 스위치가 별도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토레스 바이퓨얼, 어떤 점이 뛰어날까요? 첫 번째, 토레스 바이퓨얼은 버튼 하나로 엘피지와 가솔린을 자유자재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엘피지 충전의 부담은 해소됩니다. 두 번째, 토레스 바이퓨얼은 국내 엘피지 차량 중 최고의 출력과 토크로 파워풀한 드라이브를 제공하며 powertrain 터보 지디아이 엔진을 장착, 엘피지의 부족한 출력을 보완해 뛰어난 주행 성능을 선보입니다. 그리고 고급 사양이 기본화된 토레스 가성비 그대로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 최첨단 주행안전 보조 시스템, 팔 인치 buttonless 통합 컨트롤 패널에 고급스러운 편의성을 제공하였습니다. 세 번째, 토레스 바이퓨얼은 엘피지와 가솔린 두 가지 연료 탱크를 완충하면 최대 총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로 경쟁 차량 대비 긴 주행거리를 자랑할 뿐만 아니라 가솔린 차량 대비 삼십오 퍼센트의 연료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공차 매입 비용 면제, 연간 자동차세 감소, 친환경 주차장 할인 등 경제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토레스 바이퓨얼은 컴팩트한 오십팔 리터 용량 엘피지 도넛 탱크 장착으로 최적의 공간 효율성과 기존 중형 SUV 수준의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열 풀 플랫 평탄화를 통해 차박 시 유용하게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세계적인 바이퓨얼 기업 프린스사와 로턴사의 합작 기술로 내구성과 안전성이 모두 인증되어 믿고 탈 수 있습니다. 친숙하면서도 혁신적인 토레스 바이퓨얼과 함께 일상은 물론 야외에서도 즐겁고 안전한 드라이빙 라이프 즐겨보시면 어떨까요?